찬양합니다. 찬송가 364장입니다. 찬송가 364장입니다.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불행강에 슬플 때나 위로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악하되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 너를 위해 복주사 새 은혜 부어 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기하여 빈들에서 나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근본을 보며. 3절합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너의 위해 복주사 새 은혜를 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즐겁다. 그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기하여 빈들에서 나산에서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근본을 주셨네. 아멘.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0장입니다. 사도행전 10장 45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아멘. 여러분, 기도의 끝은 성령 충만이죠. 성령이 충만한 그 상태가 무엇인지 여러분이 실제로 느끼고 체험하실 만큼 기도 속으로 들어가셔야 합니다. 그러면 끝입니다. 그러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그 성령 충만이 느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성령의 충만한 나만의 그것을 가지고 끝까지 주님과 함께 갈 수 있는, 주님 앞에 갈 수 있는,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성령의 충만함을 여러분 반드시 회복하면 사실 응답은 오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참 응답은 그거죠. 성령의 충만함이 내게 임하는 거죠. 그래 되면 여러분 우리가 망대로 세워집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성령의 충만함이 내게 임할 수 있느냐? 가장 시작은 그리스도입니다. 갈보리산의 비밀이 내게 회복되어져야 실제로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무엇인지를 체험하게 됩니다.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지속되려면 내게 갈보리의 역사가 시작돼야 돼요. 그래서 기도 속에서 지금 내 가지고 있는 가장 풀리지 않는 문제, 때로는 건강 문제, 경제 문제, 자녀 문제, 또 가정 문제, 또 뭡니까? 우리의 환경, 조건 막히고 갇히고 눌리고 또 묶이고 하는 모든 그 가장 시급한 것을 가지고 주님 앞에 끝까지 기도하다가, 그게 집중이잖아요. 끝까지 기도하다가 거기서 그리스도가 발견돼요. 그게 아, 진짜 다 이루셨구나. 다 이루었구나. 흑암이 결박됐구나. 나는 해방됐구나. 진짜 자유구나. 그래서 더 이상 내 안에 죄책감이 들어오지 않고 지금 내가 하고 있는 행동과 여러 가지 것이 <clears throat> 진짜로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분명하고 거기서 완전히 해방되어져 하나님이 나를 이 시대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고 세계를 복음화할 전도자로 부르신 것이 틀림이 없구나라는 것이 그리스도로 통하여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확인되어지면 하나님 나라 이미 임한 겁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성령이 임하고 귀신이 쫓겨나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느니라. 그렇죠? 흑암의 역사이기 때문에 생각이 사실은 안 바뀌고 흑암의 역사이기 때문에 성격이 사실 그게 매여 있고 묶여 있다. 그러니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사단의 머리, 마귀의 머리, 귀신의 머리를 박살내신 그 은혜와 그 사랑과 그 하나님의 역사가 내게 믿음으로 다가와 내가 그 완전 저주 재앙에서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창세기 3장, 6장, 11장에서 나를 완전히 벗어나시고 해결하시고 해방시키시고 벗어나게 하시고 자유케 하신. 그래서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렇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내가 뭘 노력해서 한 것이 아니고 여전히 내가 아직도 뭔가 내 밑바닥에서 뭘 노력을 하는 것으로 자꾸 나도 모르게 자꾸 무의식 속에 깔려 있으면 이 그리스도를 만나고 누리고 체험하는 것이 사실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리스도의 그 언약이 내게 지금 내가 가장 시급하게 받아야 될 응답을 두고 육신적인 응답을 두고 세상적인 응답을 두고 나 중심적인 기도를 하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오기를 원한다. 그걸 가지고 나와서 어디까지 가야 되느냐 하면 그리스도를 발견해야 돼요. 그리스도가 발견되어져야 그것을 통한 하나님의 계획이 보인단 말이에요. 그것을 통한 하나님의 계획이 보여야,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 보인다는 것 자체가 내 눈이 아니잖아요. 내가 정리하고 내가 생각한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라 하늘에서부터 내게 아, 이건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구나 라는 확정을 할 수 있도록 믿음이 들 수 있을 만큼 성령이 역사하셔야 가능한 겁니다. 그러면 알게 되는 거예요. 기가 막히게 하나님의 성령의 세밀한 간섭하심과 역사하심이 말씀을 따라 시간표를 두고 일하고 계신 걸 보게 돼요. 그러면 거기에 따른 옛날에는 다 믿는데 또 이성으로 돌아가고 또 환경으로 돌아가고 또 세상으로 돌아가고 이렇게 신앙생활을 했다면 그때부터는 다른 은혜가 임합니다. 뭐예요? 이제는 그 말씀이 떨어지면 하는 거예요.
그 말씀이 인도하시면 가는 거예요. 내가 지금 어떤 형편이냐, 어떤 상황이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거기 갔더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를 구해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다 하실 것이라. 이 약속이 무슨 말인지 이해될 만큼의 응답이 시작되었거든요. 그러니 우리는 끊임없이 사실은 두려워하거든요. 무서워하거든요. 내 능력, 내 한계, 내 수준, 내 무능으로는 안 된다는 걸 알기. 그리고 실천을 못하는 거죠. 실천을 못하니까 실천할 수 없을 만큼 믿음이 없는 거거든요. 실천을 못하니까 실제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게 안 보인다. 저와 여러분들이 진짜 하나님의 나라, 성령의 충만함이 내게 임하여 이제는 내 수준, 내 능력, 내 상태, 나라고 하는 것을 넘어 하나님이 하시는 그 역사로 나를 집어넣을 수 있을 만큼의 믿음이 있어요. 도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는 효율성 따지고 가성비 따지는 게 사실 가장 불신앙일 수 있습니다. 가장 똑똑한 사람인 것처럼 가장 세상을 밝히 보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어쩌면 불신앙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게요. 예, 지금 예를 들어서 여러분 사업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지금 당장 내가 미국을 가야 되는데 비행기 값이 한 3배다. 그럼 안 가겠습니까? 가야 됩니다. 그거 만약에 사업에 뭔가를 성사시키지 못하면 나는 결국은 이 사업이 실패하는데요. 그러면 3배가 됐든 4배가 됐든 비행기표 구하는 게 시급한 거예요. 다음 일은 다음 일을 생각하잖아요. 하물며 사업을 해도 그렇고 여러분 지금 당장 무슨 일이 생겨보세요. 그럼 그거 수습한다고 직장도 여러분 갑자기 못 가게 되는 거예요. 사정사정해서 못 가고. 그렇잖아요. 그런 건 다 하는데 왜 육신적인 거니까. 어째서 우리는 영적인 것을 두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고 따라가지를 못하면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지금 내가 형편 따지고 상황 따지고 따져야 됩니다. 직시해야 됩니다. 직면해야 됩니다. 하지만 거기에 머물러 있지 말라고 직시하고 직면하는 거지. 거기에 갇히지 말라고 직시하고 직면하는 거지. 그전엔 다 회피하고 포장하고 위장하고 핑계대고 원망하고 억울해하고 이렇게 살았단 말이에요. 억지로 억지로 억지로. 그러다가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상태에 안 바뀌는 그 상태로 머물러 있지 마라 그 말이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환경과 조건과 문제와 이 시급한 이 육신적인 이 문제를 하나님이 끌고 들어와 내게 오라는 겁니다.
이 문제가 그 기도 외에는 답이 없어요. 이걸 갖고 오라는 겁니다. 그리고 뭐합니까? 거기서 내하고 결판 내자. 내가 원하는 게 뭔지를 알아라. 그 문제가 아니다. 그 문제가 아니다. 그거는 흑암의 역사는 함정이고 올무고 진짜 내가 주고 싶은 건 다른 거다. 그것에 마음이 맞고 영이 통하고 삶이 통하면 거기에 하나님 나라, 거기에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한 역사를 가지고 세계복음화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된다는 얘기죠. 기도 외에는 방법 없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안 됩니다. 여러분 상처는요, 기도 외에는 치유 안 됩니다. 복음 아는, 복음 누리는 기도 아니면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내 아픔, 내 상처, 내 무능을 끝까지 들고 주님께 들어와. 뭐죠? 그리스도를 발견. 다 이루었다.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사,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사 내 인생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 그리스도의 비밀을 이 말씀 안에서, 복음 안에서 분명히 체험하고, 이제는 믿음으로 내 삶의 형편에 두려워하지 말고 언약 잡고 말씀을 따라 믿음의 도전을 해라. 여기에 집중하여 지금 해야 되는 이 일에 당연한 것에 내가 마음을 담고 여기에 올인했는데 하나님은 내 모든 미래를 책임지시고 인도해 가신다. 될 수밖에 없는 그 응답 속으로 들어가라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우리를 세계복음화 하도록 부른 게 분명한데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 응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고넬료가요, 하나님을 믿고 싶은 거예요. 근데 어떻게 믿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넬료가 어디로 가느냐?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유대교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요, 유대교 가서 그 경건한 하나님, 이 사람은 아마도 헬라 문화에 빠져서 제우스 신이나 여러 가지 신들의 그래서 그 영역에서, 아, 이건 아니다. 어떻게 인간이 신이 될 수 있고, 하나님이, 예, 영적인 것과 육신적인 섞어서 이 신적, 이 개념을 가질 수 있겠냐. 이런 생각을 분명히 하지 않았겠냐. 그런데 이 사람이, 아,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지 않겠냐. 속국된 이스라엘의 신을 믿기 시작하는 게 이게 대단하죠. 자기한테 무너진, 자기 나라에 멸망받은 이 나라의 신을 믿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자기 일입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고넬료에게 심어주신 거잖아요.
어떻게 여러분 내보다 하등한 나라의 신을 섬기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고넬료에게 하나님 마음에, 이 마음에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그 마음을 주셨다. 그러니 이 고넬료에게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먼저 심어놓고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욥바에 있는 시몬, 피장 시몬의 집에 들어서 거기서 기도하는 베드로와 절묘하게 만납니다. 거기서 베드로가 뭐 얘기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에 대한 얘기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이 인간 되심, 하나님의 뭡니까? 하나님의 죽으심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사랑과 은혜가 깊이 가슴에 오니까 이 사람이요, 이 그리스도의 비밀 안에서 구원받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거예요. 거기서 그 가정 전체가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고 뭡니까? 안수를 받는데 성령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놀라운 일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진짜 그리스도 발견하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예비된 영혼은 이런 역사가 벌어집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그래서 별거 한 것도 없는데 플랫폼이 딱 구원받을 사람들이 모여들 수 있는 플랫폼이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올 수밖에 없는 플랫폼이다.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올 수밖에 없는 플랫폼이다. 기가 막힌 응답입니다. 그러면 뭡니까? 희한하게 하나님이 내 삶 속에 이런 사람들이요, 구원받는 역사가 계속 일어납니다. 그 속에서 진짜 세계복음할 하나님의 사람들이 제자로 딱 납니다. 여러분, 제자라서 제자라고 하는 것이 모든 게 완전하고 완벽하고 이게 제자 아닙니다. 영적 문제가 많아요. 사람이 과거가 있고 상처가 있는데 성격도 있고 가정 배경도 있고 자라오면서 겪은 그 경험도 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말이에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 세계복음화를 두고 우리는 완벽한 사람을 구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실수투성이고 문제투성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성령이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전도와 선교에 방향 맞춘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런 응답이 계속 일어납니다. 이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다른 걸로는 되지 않습니다. 하나 하셔야 돼요. 하나. 뭐죠? 기도입니다. 여러분, 기도 이러냐, 기도 이렇게 되냐 저렇게 되냐 아닙니다. 지금 가장 내게 응답받고 싶은 부분을 갖고 그걸 갖고 주님 앞에 계속 또 가고 또 가고 또 가고 이러면서요. 그 문제가 아니라 나에게 먼저 주셔야 될 것. 요게벳에게 먼저 언약 주시고 모세를 보내신 것.
다윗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십니다. 여러분, 이게요, 하나님께서 역사할 수밖에 없는 그 조건을 두고 우리를 부르시는 자들이에요. 부르시는 기도 속으로 들어오너라. 나와 대면하자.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를 받아야 되지만 그 말씀에 맞추려고 하는 신앙생활을 하시면 안 돼요. 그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앞으로 가는 신앙생활, 그 하나님을 알게 되는 신앙생활, 그 하나님을 누리며 그 말씀이 내게 역사하고 성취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신앙생활. 그렇죠. 그걸 하지 못하도록 사실은 내가 가진 틀, 사단이 만든 틀, 내가 만든 종교성, 이 속에서요, 철저히 이 복음을 모르도록 방해한다. 새로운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내년을 두고 여러분 새로운 시작하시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내년의 응답이 우리에게 분명히 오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기도 속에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실제로 내 것으로 받아 누릴 플랫폼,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파수망대, 그리고 뭡니까? 그 능력과 그 시간표와 그 역사를 따라 곳곳에 망대를 세울 수 있는 제자가 세워지는 안테나. 여러분, 이거는 다른 사람에게 주는 게 아니고 나에게 주시는 축복. 절대 뺏기시면 나에게 주시는 축복이에요. 이 발판을 딱 서면 알게 됩니다. 기가 막힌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이 아침에 여러분 정말 그 믿음이 내게 회복됐다고 해도 이건 기도의 능력. 대충 끝내지 마세요. 여러분 끝까지 기도로 물고 늘어져. 끝까지 기도로 물고 늘어져. 야곱이 얍복강에서 하나님께 했던 그 기도, 내게 축복하지 않으시면 절대 손을 놓지 않겠다. 여러분 이 응답 뭐예요? 이 응답. 이 끈질긴 영적인 전쟁, 이 끈질긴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이 끈질긴 하나님이 어쩔 수 없이 이스라엘의 뜻이 뭡니까? 여호와와 싸워 겨루어 이겼다 아닙니까? 다시 말하면 무슨 말이죠? 하나님의 축복을 주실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됐다.
하나님이 응답하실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기만 하면 역사하시고 하기만 하면 응답받는 거예요. 생각으로 돌아가지 마시고 여러분 환경과 조건에 눌리지 마시고 담대하게 기도하면서 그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인지가 실제 내가 체험될 만큼 그러면 나도 모르게 영적 망대가 딱 해보면 알아요. 어떻게 갑니까? 방법 없습니다. 내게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까지 기도하는 것밖에 없고 말씀의 능력 속으로 깊이 들어가 끝까지 집중해서 24 만들어내야 돼요. 25 응답이 오면 알게 됩니다. 그러면 도전하게 됩니다. 뭘 두고요? 작품을 두고. 이게 보통 축복이 아니죠. 저와 여러분들의 마지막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고 그 마지막을 보고 우리 믿음에 도전하는 겁니다. 누구든지 한 번은 주님 만납니다. 그 주님 만나는 그 시간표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열매들은 세계를 복음할 수 있는 축복의 열매여야 된다. 이런 여러분 반드시 회복하시고 정말로 세밀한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과 역사, 그 비밀을 회복하고 현장에서 망대로 세워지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 앞에 나와 정말로 하나님의 그 성령의 충만한 역사를 사모하며 끝까지 기도로 물고 늘어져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밖에 없는 그 시간표를 당기고 하나님 이 한 시대에 정말로 전도와 선교를 두고 세계 복음화를 두고 믿음에 도전하는 영적인 힘이 회복되고 주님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